제5기 청년 기자단과 청년꿈틀 내일 서포터즈 발대식 장관님 청춘은 봄인가요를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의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방하남 장관님, 네, 우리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네. 내일희망 청년 기자단입니다. 함께합니다. 청년 꿈틀 내일 서포터즈 일어나서 인사하겠습니다. 네. 장관님과 함께 풀어보는 청년 고용노동 정책 퀴즈. 야간 근로를 하기 위해서 근로자 본인의 명시적 요구와 여기 계신 장관님의 인가가 필요한 경우는 누구일까요? 1번 메이저리그 류현진 선수, 2번 미스에이 수지, 3번 직장의 신 김혜수, 4번 원더걸스 선혜. 직장의 신 김혜수, 왜 그렇죠? 직장의 신 김혜수는 왜 장관님의 인가가 필요할까요? 계약직이라서. 네. 자, 그리고 우리 네, 우리 정혜인 양. 왜 그럴 것 같아요? 아기 가져서. 오, 정확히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용노동부 대표 계정의 페이스북 팬수와 트위터 팔로우 수는 네, 어떻게 될까요? 네.
페이스북 31,023명, 트위터 26,642.
오, 야, 대단합니다. 진짜 빠르네요. 장관님께서 우리 고용 정책을 위해서 그리고 청년들을 위해서 뭐 이렇게 쉴 틈이 없도록 이렇게 뛰어다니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장관님의 구두 사이즈, 발 사이즈는 우리 최우수 군 정답 265. 오.
제가 전공과 상관없는 관광산업 쪽에 관심이 있어서 그쪽으로 진로를 정하려고 했는데 이 선배, 취업하신 선배님들한테 상담을 해보니까 지금 꿈을 찾을 때가 아니다. 현실을 직시해라. 재빨리 취업해서 부모님께 효도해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가 앞으로 관광 산업 굉장히 좀 전망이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좀 미래지향적으로 판단을 하시는 게 멀리 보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 워크넷 우리 고용노동부 온라인 종합 포털 일자리 워크넷에 들어가면은 우리 직업 관련된 정보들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 자기 적성 테스트도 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취업을 하면은 고등학생이니까 좀 부당한 대우도 받고 그런 것 좀 요즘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요즘 고민이 많이 돼서.
저희 고용노동부 앞으로 향후 5년간 굉장히 중요한 그 핵심 아젠다 중에 하나가 그런 spectral 열린 능력 중심의 사회를 만드는 거. 진학하고 나중에 취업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지금은 또 먼저 또 취업하고 하면서 또 자기 일도 하면서 또 나중에 또 대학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진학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길들이 열려 있어요.
제가 이제 좀 나이를 들다 보니까 주변에서 결혼 얘기가 나오는데 친구들한테 설문조사를 했을 때 남자 친구들은 외모를 좀 중시했고 여자분들은 이제 능력을 많이 중시했는데 장관님의 경우는 어떠셨는지.
저는 주로 이제 이 글빨이 좋아요. 그래서 글을 잘 써가지고 <laughs> 글로 그냥 아름다운 처녀를 이렇게 배우자로 유혹을 했습니다. 바라보는 꿈이나 비전이 같은 방향이면 좋을 것 같아요.
제5기 내일 희망 청년 기자단으로 위촉합니다. 2013년 4월 17일 고용노동부 장관 방하남.
청년들을 위한 고용노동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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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춘!